안녕하세요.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저와 함께 매일 삼십 분 영어 원서 읽기에 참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함께 같은 공간에 모여 책을 읽는 북클럽이나 독서클럽 혹은 책 읽기 동아리 모두 들어보셨죠? 하지만 팬데믹을 거치면서 서로 함께 모인다는 게 쉽지 않음을 우리 모두 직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로 Read with Me입니다. 제 매일 삼십 분 영어 원서 읽기도 바로 Read with Me입니다. Read는 읽다라는 의미이고 with는 함께, 그리고 me는 나를 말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이 세 단어를 함께 조합하면 Read with me가 되고, 즉 나와 함께 책을 읽자라는 의미가 되겠죠. 바로 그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영어 원서를 읽어주는 게 아니고요. 각자가 읽고 싶은 영어책을 스스로 선택해서 저와 함께 삼십 분간 함께 읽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몇 가지 어려움에 봉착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영어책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테고, 오랜 기간 영어를 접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혹은 자신의 레벨에 맞는 책이 어떤 책인지 혼자서 정하기 어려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집에 영어책 한 권 정도는 있으실 확률이 아주 큽니다. 저처럼 부모 세대의 분들이라면 예전에 자녀가 보던 영어책이 집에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지금 학생이나 젊은 분들은 예전에 사놓았던 영어 원서가 한 권쯤은 집에 반드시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그 책으로 한번 시작해 보세요. 우선 이렇게 시작을 해봐야 내 수준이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선택한 책이 너무 어렵다면 다음번에는 그거보다 좀 더 쉬운 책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혹은 너무 쉽다면 그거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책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혹시 자신의 영어 실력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혹은 어떤 책으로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영어 원서 읽기가 부담스러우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추천드린 옥스포드 북웜스 시리즈를 통해 시작해 보셔도 좋습니다. 레벨 일부터 시작해서 레벨 이, 삼, 사 등 여러 레벨에 걸쳐 다양한 주제들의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도 쉽게 검색이 되고 지역 도서관이나 대형 서점에 가시면 어렵지 않게 몇 권의 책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꼭 옥스포드 북웜스 시리즈가 아니더라도 영어 학습자들을 위해 레벨별로 나누어진 영어책 시리즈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한 번이라도 서점이나 지역 도서관에 가보시면 본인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책을 보러 서점에 가거나 도서관에 가는 것 자체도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한번 가보세요.
자신이 직접 책을 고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인터넷에서 영어 원서를 검색해 볼 수도 있고 주말에 대형 서점에 한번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말씀드린 것처럼 동네에 공공도서관이 있다면 한번 가보세요. 즉, 한 번이라도 실천한다면 이렇게 다음 스텝들이 점점 보이게 됩니다. 하나의 좋은 습관이 또 다른 좋은 습관을 만드는 발판이 됩니다. 자, 이렇게 책을 하나 정하셨다면 말 그대로 저와 함께 삼십 분간 영어 독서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아니 이게 뭐야? 나 혼자 삼십 분간 읽으라고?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언가를 스스로 매일매일 꾸준하게 실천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제 매일 삼십 분 영어원서 읽기 영상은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올라갑니다. 물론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도 같이 참여하면 좋겠지만 모두의 스케줄이 같을 수는 없잖아요. 어떤 분은 새벽이나 아침에 혹은 오후에 혹은 늦은 밤에 읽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일정한 시간에 올라가는 제 영상을 켜놓고 여러분도 함께 독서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삼십 분 전에 독서가 힘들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영상 속에 저를 보세요. 계속 독서를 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도 꾹 참고 삼십 분 영어 원서를 읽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혼자서 스스로 매일매일 삼십 분 영어 독서한다는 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작심삼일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함께 해보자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십일 일째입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미루지 말고 오늘 바로 시작해보세요. 책이 어려워도 삼십 분 꾹 참고 읽어보세요. 그리고 내일 또 다른 책을 도전해보시면 됩니다. 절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얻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레벨에 맞고 자신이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굉장한 성취라고 봐야 합니다. 물론 시간이 필요합니다. 너무 쉽게 누가 떠먹여주는 밥만을 먹으려고 하는 사람보다는 조금은 능동적으로 스스로에게 알맞은 책을 찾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그 과정 속에서 느끼고 배우는 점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혹시 공부하는 또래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실천하시면서 가족에게도 권해보세요. 매일 삼십 분 영어원서 읽기에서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셨더라도 언제든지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는 매일 삼십 분 영어원서 읽기를 꾸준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혼자서는 어렵지만 함께 으쌰으쌰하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읽은 책 제목과 읽은 페이지 분량을 영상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렇게 서로 소통하면서 동기부여를 하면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도전해보세요. 독서 정말 좋은 습관 맞습니다.